안녕하세요, 꾸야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캐슬 진단 시간이 왔습니다. 와, 오늘은 특별히 또 저희 굉장히 신서버 분을 모셔왔습니다. 짜잔! 육백칠 서버. 와, 정말 신서버죠? 이제 서버군이 라이즈 오브 엠파이어도 육백 대로 올라왔습니다. 와, 이거 뭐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라이즈 오브 엠파이어가 아닌가 싶네요. 육백칠 서버의 독고다이님을 모셔봤습니다. 자, 보니까 일단은 연맹이 코리아 고구려, 야, 한국 전형적인, 그렇죠. 네. 현재 게임을 시작한 지 이 주, 딱 이 주 되신 분이라고 합니다. 야, 성을 일단은 둘러볼게요. 이 본주님께서 가장 궁금하셨던 건 효과적인 과금 루트, 그리고 앞으로를 위해서 해야 할 것들, 이런 것들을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십 레벨 캐슬이고 현재 보니까 주변에 뭐 건축을 이제 한창 하고 계신 것 같죠. 그리고 영웅들, 이분께서 어느 정도 과금을 좀 하시는 분이에요. 팔기 뮬란 허리케인 쓰고 계시고요. 지금 뭐 병과를 이렇게 막 섞어 두셨는데, 본주님 이거는 병과는 하나로 통일하시는 겁니다. 기병이면 기병, 보병이면 보병, 뭐 궁수면 궁수, 이렇게 통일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슈퍼 소환권, 그렇죠. 슈퍼 소환권은 열두 장 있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일단은 영웅입니다. 영웅 상태 한번 볼게요. 팔기, 그렇죠. 육 번까지 열어주셨고요. 뮬란이죠. 뮬란. 뮬란 육 번 열 수 있죠. 그렇죠. 경험치랑 해서 열어주시면 되고요. 뮬란이 굉장히 효율이 좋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기 뮬란 허리케인은 좀 오래도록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녘, 양날, 북두성도 좋고요. 우선은 여유가 되신다면 기타 영웅들 있죠. 그리고 발전에 있는 영웅들, 이 발전 영웅들도 뽑아주시면 좋고요. 특히나 건축가와 이런 로글린경, 교관, 비밀부대 대장, 전염병 의사 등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입니다. 자, 그리고 이미 엘조로가 나오신 건가요? 아직 엘조로가 안 나왔구나. 네, 나중에 추후에 이제 엘조로가 나오면 엘조로도 꼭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오래 쓰고 정말 다재다능한 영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궁수를 잘 활용하실 때 궁수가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큰 역할을 해주는 게 엘조로이기 때문에 엘조로 정도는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연구 상태. 지금 굉장히 극초반이기 때문에 연구를 열심히 하고 계신데, 야, 벌써 직업군단 연구가 이미 이거 뭐 거의 끝났어. 와, 어마어마하죠? 가장 중요한 건 왕국 표창입니다. 지금 다른 거를 올리실 때가 아니에요. 왕국 표창을 백 퍼센트로 무조건 가셔야 돼요. 왕국 표창 요 마지막 것까지 가시다 보면 여기에 필요한 연구들이 무조건 같이 완료가 되어지게 됩니다. 의료시설 개선이라든가 뭐 기초군사 기타 군단 연구 등 이런 것들이 완료가 되게 되는데, 중요한 건 왕국 표창을 마스터, 즉 마지막까지 가셔야만이 최강왕국을 하시는데 보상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보상을 제대로 받으실 수가 없어요. 뒤에가 없죠. 왕국 표창 이거부터 무조건, 연구는 무조건 왕국 표창을 목표로 가시고 기준이 되는 겁니다. 왕국 표창이 연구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다른 거는 지금 일단은 제끼세요. 왕국 표창부터 무조건 쭉 올리시다 보면 여기에 필요한 부수적인 연구들이 같이 따라옵니다. 그 연구들을 같이 하시면서 최대한 왕국 표창을 먼저 마스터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게임 초반에는 무조건 왕국 표창, 그리고 복지센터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제국 보급도 하실 거면 이왕이면은 다 뚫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 금화 다 뚫으셨고 철, 그렇죠. 금화와 철, 목재 이런 거는 좀 필요하죠. 요거는 초반에는 그 이십오 레벨 성이 되기 전까지, 즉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십오 레벨 성도 중요하지만 캐슬 레벨보다 실질적으로 왕국 표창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요 과금에 들어가는 돈의 액수가 줄어드느냐 많아지느냐의 차이가 생길 수 있어요. 왕국 표창이 다 완료가 되시면 실질적으로 제국 보급에서 크게 메리트를 못 느낍니다. 왕국 표창의 미션만 깨셔도 그 받은 보상으로 충분히 이 제국 보급에서 나오는 정도는 커버가 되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되고요. 초반에 이런 퀘스트들, 네, 그렇죠. 지금 다 하셨죠. 이런 거는 끝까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 이런 퀘스트가 굉장히 꿀이죠, 꿀. 이런 거는 그냥 다 맞춰주세요. 그렇죠. 역시나 무역협정. 초반에는 역시나 영웅 경험치가 무역협정을 통해서 얻는 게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왕국 표창이 되면 영웅 경험치는 정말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요. 굉장히 많이 줍니다. 나중에는 막 쌓이고 쌓일 정도로 많이 주기 때문에 왕국 표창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초반에 다른 거보다 아마 장비 때문에 또는 가속 때문에 가속 아이템 또는 드래곤 크리스탈을 받게 되실 거예요. 현재는 경험치를 받고 계신 게 맞습니다. 그리고 영웅성장 계획은 꼭 해주시고요. 자, 현재 상태에서 지금 목탄도 좀 모아두세요. 목탄도 조금 모아두셔야 될 것 같고, 추후에 이제 장비 제작을 위해서 이 드래곤 크리스탈 공방을 업그레이드하는데 굉장히 목탄이 많이 들어갑니다. 정말 짜증나요. 나중에 막 이게 게임 초반에는 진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라이즈 오브 스토리지라 그래갖고 창고 키우기 게임이죠. 이 창고 <laughs> 최대치가 항상 꽉 차가지고 야, 뭐, 뭐 업그레이드만 하려고 하면 뭐 창고 올려달라고 창고 올려달라고. 정말 창고가 최강한국에서 포인트는 쥐똥만큼 주면서 계속 올려줘야 되는, 야, 초반에 어쩔 수 없어요. 본주님 어쩔 수 없습니다. 창고 열심히 올려가면서 이 목탄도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군단에서 실질적으로 지금 장비, 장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장비가 굉장히 없으신 편인데 본주님께서 생각하시는 과금 정도를 했을 때 지금 뭐 월 칠십에서 백 정도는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니 장비까지 과금으로 막 때려 박으라, 이건 좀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어차피 장비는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다만 그거에 맞는 행동을, 그거에 맞는 목표를 가지고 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도 생산 안 하고 계신데 일단은 초반에 금화가 많이 딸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은 빨리 캐슬 이십오 렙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칠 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딱 쓸 만큼만 뽑으시기 바랍니다. 군단 하나의 연구와 영웅이 육 번 스킬까지, 여섯 번째 스킬까지 max가 됐을 때 삼십이만 오천 명이 최고예요. 최고, 최대치입니다. 군단 하나에. 기병 또는 궁병으로 요 군단 네 개를 다 채울 정도로만 뽑아주시고, 어, 목재를 계속 소모하기 때문에 짜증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만 뽑아주시고 병사는 팔 티부터 뽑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왕국표창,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왕국표창 연구에 몰빵하셔야 돼요. 그래서 현재는 일단은 복지센터에 제국 보급 해두신 거는 굉장히 잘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웅성장계획과 무역협정 꾸준히 이거는 계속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영웅성장계획에서 파란색 건축 영웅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익한 과금이죠. 굉장히 효율적인 과금이고요. 그리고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건 월요일날 지금 비포인트, 아, 비포인트를 봐야 되는구나. 그렇죠. 브이아이피 상점이 일단은 오픈이 되어 있으세요. 이거를 이 렙까지는 무조건 달리셔야 돼요. 이거를 과금을 하셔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봅니다. 과금을 하셔서라도 이 렙을 만들고 이 렙에서 이 아이템 삼 종을 보시면 슈퍼 소환권을 판단 말이에요. 그래서 브이아이피 포인트를 모아서 초반에는 슈퍼 소환권을 계속 구매하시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정말 조금 조금 조금씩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여기서도 모이는 슈퍼 소환권 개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매주 월요일에 판매하는 브이아이피 포인트 만 이천 원에 삼십일만 포인트씩 주는 거 세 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필수로 구매를 하시고요. 그리고 용기의 훈장 십이만 원 팩에 칠천 개 주는 거, 한동안은 이거를 계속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매주 일정 수량만 판매하기 때문에 보통 수요일, 뭐 토요일, 뭐 목요일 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나오는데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수요일은 무조건 백 퍼센트 나와요. 잘 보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어떤 건 십이만 원에 육천 개를 주는데 그거는 조금 아깝고요. 이왕이면 십이만 원에 칠천 개 주는 그 팩을 구매를 하셔서, 그 패키지를 구매를 하셔서 무조건 지금은 용기의 훈장 때려 박아서 왕국 표창을 연구를 max를 찍어야 돼요. 이거 백 퍼센트를 무조건 찍어서 max를 만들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돼 있냐 안 돼 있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발전 속도와 진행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참 왕국 표창을 몰랐어가지고 제가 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저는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왕국 표창을 찍어야 되는데 왕국 충돌을 막 열심히 올리고 있었단 말이지. 누구 때문에? 제가 차마 이 뭐 자세한 얘기는 안 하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정말 너무 생각할수록 막 열받아요. 아직도 열받아요. 내가 그때 왕국 표창만 찍었었어도 야, 과금 백만 원 할 거 오십만 원이면 끝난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왕국 표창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누누이 강조를 드립니다. 왕국 표창부터 찍는 게 연구의 시작이다. 연구는 왕국 표창이 max가 됐을 때, 왕국 표창 마스터가 됐을 때 그때부터 시작이다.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선택을 하나 해주셔야 돼요. 왕국 표창 다음에는 기병으로 갈 건지 궁병으로 갈 건지. 보통 우리가 말하는 궁병으로 가시는 분은 정말 핵과금러, 나는 모든 걸 과금으로 때려 박을 정도가 되고 그냥 영웅도 다 뽑을 거야. 이렇게 하시면 궁병을 먼저 가시면 되고요. 구티 말씀드리는 거예요. 연구의 마지막, 병과 연구의 마지막 요 구티, 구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내가 과금력이 있고 본주님처럼 하실 분들은 차라리 기병을 가셔서 궁수한테 한 방에 못 뚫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만약에 상대방이 핵과금러고 구티 궁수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 초반에는 한 방에 안 뚫릴 수도 있어요. 내가 공격을 했을 때. 그러나 두 대 치면 되죠. 그리고 저는 아주 강력하게 기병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운용하기가 편해요. 일단은 행군 속도가 충분히 받쳐주기 때문에 답답함에서 벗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전투가 크게 벌어졌을 때 행군 가속에 의한 소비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나중에는 행군 가속 때문에 보석이 막 몇만 개 순식간입니다. 잠깐이에요. 하루 잠깐 놀았는데 보석 뭐 막 오십만 개, 육십만 개 사라지니까 행군 가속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기병부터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건축에 관련된 거는 캐슬 이십오 레벨 가는 거를 최우선 목표로 삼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최강한국의 보상이 달라져요. 이십삼 레벨 캐슬이 됐을 때 자신이 속한 국가가 최강한국에서 승리하게 되면 매일 슈퍼 소환권 한 개를 주고요. 이십사 레벨 캐슬이 되면 두 개를 주고 이십오 레벨 캐슬이 되면 세 개를 줍니다. 하루에 가만히 앉아서 우리가 매번 이기기만 하면 매일매일 세 장씩 들어온다고만 생각해보세요. 한 달이면 이게 주말에는 다섯 장이거든요. 한 달이면 얼추 백 장이 그냥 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훌륭한 국가를 만들려고 하고 말 그대로 흥한 서버죠. 괜찮은 서버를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다 있는 거예요. 무조건 그거는 받을 거 다 받아야 되는 거예요. 물론 뭐 패작이니 어쩌니 해서 이제 추후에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내 캐슬이 이십오 레벨 캐슬이 안 돼 있으면 그 보상도 없다는 거죠. 본주님, 그렇기 때문에 건축은 무조건 캐슬 이십오 레벨을 먼저 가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 캐슬 이십오 레벨 도달을 한 후, 그렇게 그 뒤에 기병 구티 요런 식으로 가시는 거죠. 기병 구티가 되려면 건축에 필요한 것들 마구간이라던가 기타 창고 이런 것들이 또 따라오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 맞춰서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창고와 기타 부수적인 필수 건물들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제 이 병과별 크리스탈이 들어가는 건물들이 나옵니다. 그 건물들도 하, 이 크리스탈, 크리스탈 공방 있죠? 이게 금화 잡아먹는 기계인데 아, 오지게 나와요. 그런 부분들, 이거는 제가 과금은 딱히 추천은 안 드려요. 크리스탈을 구매하시는 거는 정말 핵과금러가 아닌 이상은 조금 아깝죠. 전부 다 시간이 어느 정도는 해결해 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급할 것도 없어요. 무조건 먼저 한다고 해서 뭐가 확 달라지거나 이 정도는 아닙니다. 남들보다 조금 어드밴테이지를 갖고 가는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본주님 계획과 이 과금 정도 그리고 본주님 성향에 맞춘다고 하면 일단은 장비 이런 것도 차근차근 모으시고요. 지금은 그냥 용기의 훈장에만 몰빵. 그리고 복지센터에 현재 과금 중이신 거 무역협정 뭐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꾸준히 가져가시는 것과 그리고 이 제국보급에 보석도 쌓이면 결국에는 다 도움이 됩니다. 여기 제국보급은 저는 초반에는 한 서너 달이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서너 달만 조금 내가 무리하더라도 다 뚫어주세요. 석재랑 식량 빼고. 이 식량하고 석재는 사실 의미가 정말 없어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양에 비해 벌리는 양이 워낙에 많고 쌓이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필수 업그레이드를 하는 데 있어서 소비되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추천을 안 드리고요. 식량과 석재 빼고 다른 것들. 그리고 중요한 거, 본주님 농장 어디 있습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본주님 일단은 농장이 필요합니다. 이 라이즈 오브 엠파이어는 자원 수급을 할 때 가장 효율적인 루트는 농장이에요. 농장을 저는 최소한 다섯 개, 많으면 열 개, 뭐 그 이상 되면 좋긴 하겠지만 관리가 정말 힘들죠. 일단은 농장을 만드셔야 됩니다. 농장을 같이 키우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는 뭐 어차피 혼돈 때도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고 나중에 에덴 되고 뭐 계속 추후에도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캐릭 같은 개념으로 농장 한 다섯 개 정도는 키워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농장, 농장, 야, 이 농장이 없이 하기에는 정말 힘든 게임이라고 봐요. 자원 수급이 굉장히 초반에는 특히나 어렵기 때문에 본주님, 이 자원도 이 최강왕국에서 얻어지는 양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두 번, 세 번, 뭐 네 번 강조해도 모자랍니다. 왕국 표창 가장 중요합니다. 이 왕국 표창부터 무조건 마스터 해야 됩니다. 요거부터 해주세요. 지금 다른 거 연구할 때가 아니에요, 본주님. 그렇게 하시고요. 어쨌든 오늘 육백칠 서버에 독고다이님을 만나봤습니다. 지금 간략하게 제가 필요한 것과 앞으로 가야 될 것들, 그리고 중간에 말씀드린 과금, 필수 과금이죠. 월요일날 브이아이피 포인트를 산다. 그리고 꾸준히 제국 보급과 영웅성장 계획을 과금한다. 무역협정까지 하시고요. 그거는 세네 달 정도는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용기의 훈장을 산다. 그래서 연구에 왕국 표창부터 마스터 하는 겁니다. 일단은 거기까지가 가장 핵심 그리고 중요한 루트니까요. 다른 거는 지금 그냥 다 잊어버리세요. 쳐다볼 필요도 없어. 볼 것도 없어. 의미 없어. 그냥 왕국 표창. 아시겠죠? 지금 라이즈 오브 엠파이어를 처음 접하시는 신규 유저분들 또는 뭔가 꼬여서 내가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 시청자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왕국 표창만이 살 길이다. 왕국 표창이 가장 중요하다. 왕국 표창 전과 후로 나뉘는 라이즈 오브 엠파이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원주님, 제가 추후에 또 뭐 질문이라던가 이런 거 언제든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테니까요. 왕국 표창부터 하고 다시 한번 방향, 과금 루트 어떻게 할 건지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꾸야입니다.